반갑습니다. 전 조아용 TV의 이경입니다.
괜찮아.
자, 저 오늘은 뭐였더라? 그 산에 한번 왔어요. 그래서 한번 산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요. 가봅시다. 봐봐.
정지해, 정지.
자, 힘들어. 왔는데요. 너무 힘든데. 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크게 얘기해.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아휴. 자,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아휴. 아, 산에 왔는데 뭐가 반해. 힘들어. 잠시만요. 너무 높아. 아, 높아 너무. 이거 오른쪽 다 올라간다. 완전 다. 아, 힘들어. 아, 그럼 이따 봐요. 안녕. 아, 힘들어. 빨리 가도록 하자.
올라가자는 것보다는
하나, 둘, 셋. 아, 여기 까져.
엄마, 여기 이제 못 오죠, 그러면.
까졌어.
안 그래.
하잖아, 지금 그래도.
찍고 있는 거예요?
아, 까졌어.
아니야.
아,
앞으로 가.
서서진아.
앞으로 가라고.
뒤에서 찍든 가야지. 어떡하니.
아, 힘들어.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타.
앞으로 가. 안 찍히게.
아, 힘들어.
가서 가서 신경
아, 빨리. 어휴, 구덩이.
저러는 거야.
진짜 목소리 크게 안 들어.
아, 알겠어, 알겠어.
마스크까지 써서.
아, 빨리 가자. 아, 힘들어. 밤 없나, 밤? 밤 없어?
응. 이거 찾아봐요.
아. 가자. 가자. 계단이 이제 가파른데. 어우, 씨. 그래서 힘들어. 아, 힘들어. 죄송합니다. 들어가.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밤이라도 한번 찾아봐. 아, 밤이 없는데? 다람쥐가 어디 있다고 그러는 거지? 다람쥐 봤어? 아이고.
아, 촬영 중이시구나.
아, 너무 아파, 손가락. 아, 내 손가락 까졌어. 아까 여기 누구 내려왔잖아.
응.
근데 아까, 촬영 중이시구나. 그랬어.
항상 일과가 너무 시간이 남거든. 그런 거 여유할 거 남겨놓는 거구나. 그게 아니라 일을 그렇게 빡빡하게 안 줘.
어이, 나 해산물 먹어도 되려나?
네, 상관없어요. 그 내장류만 아니면.
우와, 우와.
잠깐 멈출까?
아, 자, 아,
너무 기르면 안 되는데.
아이고, 이런 거 못해. 1시간 정도는 돼야지. 1시간 30분? 산이 너무 가까. 내리막길 있다. 나 내리막길.
말 똑바로 해. 여러분 지금 내리막길입니다.
여러분, 지금 내리막길. 아싸. 여러분 있잖아요. 산이 너무 높아. 아, 너무 높은데? 갈 수 있을래나? 갈 수 있어?
응.
1시간 정도 걸리는 거 아니야? 1시간 30분? 돌 이렇게 많아.
잠깐 멈추고.
여러분들 있잖아요. 여기 정상까지 1050, 60m 남았다는 거? 여러분들 1560m 남았으니까 정상에서 만나요.
안 됐나봐. 다시 해봐. 잠깐. 말이 너무 그래. 똑박또박 정확해.
네. 아, 예.
여러분들 여기는 지금 필봉산 올라가는 중입니다. 무슨 산인지 얘기해줘야지.
여러분들 지금 필봉산에서 1560m 남았대요.
잠깐만.
그래서 정상에 오면 다 만나요. 안녕. 여러분들, 근데 저기 앞에 뭐가 있냐면, 아, 벌써.
왜 이렇게 남아있어? 오, 이게 뭘까요? 힘들어. 아, 조금 있다가, 잠깐만. 뭐야, 남? 여기 두 갈래 길? 한,
아니야, 내가 찍어줄게. 너 위험하다.
할 수 있어. 이게 뭘까요? 와, 궁궐 같이 생겼어. 여러분들, 여기 조금 쉬었다 가자. 아, 힘들어. 쉬었다 가자.
형님, 괜찮아.
아, 힘들어. 아, 쉬었다.
응.
와우. 아, 힘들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책이 안에 있는. 어허. 숲속 작은 책방. 숲속 작은 책방? 이거 뭐야 이게?
나가 잠시 쉬어서 책을 읽는 곳인가 봐요. 이렇게 설명을 해야지.
아니, 있잖아요 여러분들. 숲속 작은 책방 있는데 올라가다가 힘들어서 다 좀 책을 읽는 방인가 봐요. 뭐 그런 것 같고 책을 꺼내는 방 같고. 가자 가자. 어씨, 너무 높아.
어디 가면 유튜브 못 올려. 너무 긴 건 못 올려요.
어씨.
편집해야지.
빨리 와가 빨리 찍으면 안 돼요?
내가 전기도 아, 내가 할 수 있어.
내가 해줄게. 잠깐 정지해 이제. 한참.
동영상이에요?
응.
오!
어휴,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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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빨라.
가자.
아니 뭐 있어 어디가 없죠?
주의사항 자신의 체력과 신체
저기 높아서 안 되더라. 잡아줄게.
이걸로 안 돼요.
상태에 유의하며 운동의 제품을 발견 즉시 사용 준비를 환자나 허약자의 가족의 동의 기구를 이용하고 어린이 어른의 동반.
이거 뭐하는
이거 앞에 있는 내리막길.
그리고 이러고 보니까 어떤 지나가는 사람들, 오, 촬영하는구나.
거야?
어,
그랬어요?
어.
누가요?
한번 올라가.
지나가는 사람들.
빠시, 앞까지.
엄마 댁이 혼자 이 사람한테
오,
혼자 지나가는 사람들.
근데
너무 아픈데?
이제 촬영하는.
무시하죠. 근데 엄마 찍는 거.
아, 싫어.
신기해.
아, 밤가시 너무 많아서 불안해.
나무 아니죠, 아빠 이런 거.
응?
나무 아니죠.
뭐지?
이런 바닥 이런 거 있잖아요.
응.
나무 아니죠. 응?
응? 어떤 거?
이런 거 나무 아니죠.
나무지.
오산시에서 돈 좀 받으려나?
그런 거 보다.
산 주인?
내가 볼 때 산 일부를 좀 소유하고 있는 것 같아.
아, 힘들어. 아,
돈 달라 그러는 것 같은데?
응.
다행이다, 돈 좀 달라.
저 울타리 같은 게 있는데?
아까 그 계단 중에 이렇게 된 거 있잖아요. 빨간색 거 있고. 저랑 저 물타 저거 있죠.
응.
저거는 나무 아니죠. 저거.
저 다리 뭐야?
돌이죠. 이런 거 돌이죠.
보이세요?
응, 그래도.
이거 뭐야, 이거 노린재지?
나무처럼 해놓은 거예요?
응?
어디 보세요?
어, 그래.
징그러. 지나같이 생긴 거요?
응, 지네야?
그건 노린재 아니에요.
지네야?
그렇겠죠?
<laughs>
기네?
노린재.
뒤에 독 있다고 했는데?
저거 돌이죠, 아빠 이런 거.
빨리
지금 안 찍는 거지?
어,
그냥 뛰고 있어.
왜 저렇게 그래요?
아, 힘들어.
아, 됐다.
제가 찍어줘?
잠깐, 잠깐,
근데 아까 천막에 몇 년, 50년째인가 해결되지 않고 있었잖아요.
어,
몇 년인가?
아, 힘들어.
앞으로도 계속 해결 안 될 거니까 와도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빨리 가자.
응.
경치. 아, 지금 보이세요? 아, 잠깐. 어우, 경치 뭐야.
뭐해? 뷰.
아. 압축, 압축, 압축.
그냥 이제 한번 껐다가 다시 해. 너무 길면은 못 찍어.
아, 최대한 뽕을 뽑아야 돼.
저도 그 오른쪽으로 밑으로 갔는데.
그럼 여러분들, 2탄에서 만나요.
손잡고
안녕.